진짜 가위가 많이 크긴 했다. 우와, 사이즈 봐. 사이즈 봐. 아, 이뻐. 이쁘다, 이쁘다. 너 진짜 큰데? 가비. 우와, 대박. 사이즈 대박. 왜 이래, 구명? 사이즈 보고 가세요. <laughs> 아, 대박. 니가 왜 거기서 나와? <laughs> 아, 추워. 아, 추워. 어, 많이 추워요. 날씨 많이 추워요. 도착. 겨울 점퍼. 너무 잘 골랐다. 짠! 패딩. 이제 추워요. 패딩 입어야 돼. 방수가 되는 낚시복. 내가 항상 입는 육천 원, 만 구천 원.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모자 육천 원, 양말 천 원, 천오백 원. 끝! 튼튼해. 되게 조그만데 이거 딱 쭈갑용으로 들고 다니기 너무 좋은 케이스. 이렇게 애기들도 넣을 수 있고 안쪽은 짠! 공간이 있습니다. 생각보다 색깔 너무 이쁘다. 깔고 앉아도 될 것 같아. 튼튼해. 예쁜 태클 만 팔천 원. 낚시 갑시다. 와, 가빅 사이즈 되게 크다.
어우, 왕건이 먼쪽보다 이 내만 쪽이 왕건이들이 많습니다.
볼까요?
자, 사실 육 점 칠 미터 앞발지형이요.
던져. 왔다, 왔다, 왔어. 오케이. 우와, 가비 진짜 사이즈. 와, 대박. 아, 차가워. 가비 사이즈가, 우와, 진짜 가비가, 진짜 가비가 많이 크긴 했다. 우와, 사이즈 봐. 왠지 아징일 것 같아서 아징으로 잡았어요.
오, 사이즈 좋다.
사이즈 대박. 아니, 무슨 내마권이 사이즈가 이렇게 좋아? 내마권 사이즈가? 와, 오늘 되게 파랗게 되게, 되게 하늘이 너무 예쁘게 들어온다.
자, 육 점 오 미터 앞발지형이요.
왔다, 왔어. 아징, 아징. 역시 아징이다. 와, 사이즈 왜 이렇게 크냐? 사이즈 봐. 아, 이뻐. 완전 이뻐. 사이즈 대박. 우와, 이쁘다, 이쁘다. 아, 되게 해가 너무 이쁘게 뜬다. 해가 완전 이쁘게 뜬다. 아우, 좋아. 어, 오랜만에 해인 것 같아요. 진짜 오랜만에. 완전 오랜만에. 오늘은 구매항에서 악바리호 타고 갑오징어 낚시 왔습니다. 근데 저희 한 구매항에서 한 삼십 분 정도? 삼십 분 정도 나와서 내만권에서 지금 낚시를 하고 있어요. 자, 오늘은 앞바리입니다. 앞바리. 앞바리 안쪽에 보면은 선실에 보면, 자, 여기에 이렇게 핫바가 들어있어. 라면 있고 냉장고에 음료수들이 들어있어. 그리고 사탕이나 주전부리가 있어요. 오늘도 기센채비 투 이거 단차 줘서 사용을 할 거예요. 오늘 물이 안 가기 때문에 삼십에 십오 정도 단차를 주고 사용을 할 거고요. 그래서 아징이 칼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이렇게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잘 맞아라. 오늘은, 오늘은 완전 무시, 물이 안 가는 날. 그리고 낚시할 때는 장화를 신어줘야 돼요. 왜냐면 사방에 물이 튀기 때문에 장화로 갈아 신을게요.
쑥 넣어준 다음에 이렇게 해주면 끝. 좋았어, 가자. 요즘에 나, 나를 지금 사리물 때 계속 갑오징어 낚시하고 막 이러고, 이러고 있잖아요. 내년에는 좀 반성을 해가면서 물때를 잘 보고 예약을 해야겠어. 그 선장님들이 한숨 쉬어. <laughs> 잠깐 물때 이상한 날 오니까. 저기도 갑이 나왔네. 점퍼를 벗어야겠어. 우선 반을 걸치고 <laughs> 낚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조금씩 조금 조금씩 벗어야지. 왔어.
자, 제가 배를 굉장히 당기고 있어요. 배를 쭉쭉 당기고 있는 걸 물이 안 가서.
갑이. 사이즈 진짜 크죠? 와, 하늘 높은 것 봐. 와, 지금 초리대 끝에 보면서 하늘 봤거든? <laughs> 하늘 한 번도 안 보이다가 하늘 이쁘네. 초리대가 하늘을 향해 하늘을 보는구나. 참나. 갑이여라. 갑이다, 갑이. 아징이 색깔. 와, 사이즈 좋다. 와, 저거 아징이, 아징이. 맞다. 와, 방송 터지니까 갑이 오네. 와, 짜증나. 방송 터지니까 갑이가. 아, 차가워! 아, 차가워! 왔어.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와, 갑이 사이즈 봐. 와, 아, 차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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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가워. 갑이. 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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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이. 엄마. 이 연타, 이 연타. 쟤도 사이즈 좋다. 와, 오, 진짜 크다. 삼 연타 가자. 삼 연타라는 일 분 안에 또 잡아야 돼. 그래야 삼 연타가 될 수 있는 거야. 왔다. 삼 연타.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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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일 분 안에 잡으면 연타야. 역시, 역시. 우와, 사이즈 봐. 사이즈 봐. 오, 사이즈. 아징이 써야 되나 봐, 아징이. 잠깐만. 더워. 낚싯대는 놓을 순 없고, 옷을 하나하나 <laughs> 쉬엄쉬엄 벗어, 벗어. 얘는 잠깐 여기다 묶어놓고, 자, 낚시를 합시다. 이런 사이즈 딱 오십 개만 잡아도 백 갑 이상 했다고 생각을 해요. 왔어. 왔어. <laughs> 왔어. 마이크 쳤다 왔어. 어머, 어머, 뭐야, 어머, 뭐야, 어머, 뭐야. 쭈꾸미. 기어 나와. 지금. 왔다. 왔어. 왔어요. 가비가 왔어요. 어머, 얘는 지금까지 잡은 것 중에 제일 작긴 하다. 가비. 이게 작은 거예요, 이게. 얘도 진짜 큰데. 어휴, 침 흘렸어. 와, 가비 침 봐. 가비 침 봐. 대박. 옆조사님도 히트. 번갈아가면서 계속 히트. 가비. 왔어. 와. 이연타. 와, 얘 사이즈 되는 것 같은데? 와, 완전 무거워. 와, 무거워. 와, 사이즈 봐. 와, 와, 사이즈 봐. 아, 차가워. 가비. 우와, 대박. 사이즈 대박. 뭐야? 와, 여기 내, 내만, 여기 왜 이래, 구명? 와, 와, 진짜 크죠, 가비들. 와, 사이즈 미쳤나봐. 올라올 때만 닐이 막, 막 지지지지 풀려. 아, 재밌어. 좀 더 기다려. 한 박자 쉬고.
바로 후킹하지 말고 한 박자 쉬고 후킹. 오늘은 갑오징어 회? <laughs>
우와, 쌍거리. <laughs>
갑이 쌍거리? 우와, 저거 찍, 찍고 싶다.
야, 중상 사이즈.
애기를 두 개 쓰셨구나. 갑이 요만한 사이즈 쌍거리 나왔어. 와.
저 정도 되네요. 뭐 타고 나오셔야 돼요.
삼 미터? 삼 미터? 민방이는 옆에 보면 그게 빨간색 단축광이란 말이에요. 빨간색 빛이 나고 그 아징이는 하얀색 빛이 나요. 그러니까 물속에서 지금은 하얀색 빛이 더 잘 보이는 것 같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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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이. 얘는 조금 작다. 원래 평균 사이즈였는데 얘가 얘가 가볍게 느껴지다니 대박. 완전 초집중.
앞으로 땡땡 밉니다.
근데 요즘에 보면은 왔어. 왔어요? 왔어 왔어. 와, 갑이 사이즈 good. 와호, 다리 하나. 사이즈 봐요. 사이즈 보고 가세요. 튀기기 전에 너 옆조사님들. 아, 차가! 아, 차가! 아, 먹물이었어. 젠장. 갑이 사이즈가 커도 지금도 지금도 얘가 진짜 살포시 얹고 있었어. 대박. 사이즈 good. 오호. 어, 연타 왔어. 나랑 같은 애긴데? 연타 왔어, 조사님. 나 좀 집중해야 될 것 같아. 왔다. 왔다. 왔어, 왔어, 왔어. 아이고, 씨. 야! 야! 물이 안 갈 때도 계속 흘려주셔. 가비를 잡을 수 있게.
이야, 걘 뭐냐?
왜요? 우와, 빵 봐! 미쳤다! 우와, 저건 진짜 심해다. 우와, 손탑에서 진짜 완전, 진짜 남자 신발장 나왔어. 남자 신발장.
제주도 사이즈 와요, 제주도 사이즈.
오, 조사님 히트. 나한테 올 것 같아. 잠깐만요. 집중. 왔어. 오빠 나한테 올 것 같다 그랬잖아. 바로 왔어. 와, 얘도 사이즈 좋다. 우와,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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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차. 가비, 가비, 가비. 와, 징그러워. 다리가 너무 길어. 다리가 너무 길어. 왔어. 이연타. 무거워. 가비야. 내려서 바로 히트. 오케이. 으아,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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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가비. 이연타. 보여요? 왔다. 왔어. 가비. 얘는 조금 작다. 이게 작은 사이즈라니 대박. 아, 안 나오면 나올 때가 나, 나오면 안 나올 때까지야? 예, 악발의 슬로건이. <laughs> 악으로 깡으로네. 채비는 그 우럭귀신 채비 이 있어요. 우럭귀신 채비, 채비 이에 단차를 조금 줄였어요. 그 봉돌 단차는 십오, 그리고 그 애기, 애기 단차는 그 가지줄, 가지줄 단차는 한 삼십 해가지고 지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오늘은 물이 안 가잖아요. 물이 안 가는 무시잖아요. 물이 안 갈 때는 어떻게 써야 되냐. 그랬더니 단차를 조금 껐어. 단차를 조금 줄여서 써봐라 하고 알려주셔가지고, 어, 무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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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거워. 아, 무거워. 가비.
가비! 오전에 이 아이로, 이 아이로, 이 조그만 요 아징이, 네로에기 삼천오백 원 아징이로 이 아이들을 다 잡았습니다. 진짜 씨알 이거 네 만이거든요. 구매한 네 만권인데 진짜 사이즈 대박이에요. 와우. 안 돼, 안 돼. 뭐야? 뭐지? 이거 뭐야? 뭐지? 따라 올라와. 어, 고기다. 우와, 광어다. 아, 광어. 가라.
너무 빨라.
훌치기 당하지 말아라. 미안하다, 미안해. 어? 어? 갈치다. 갈치다, 갈치. 나 광어 잡고 갈치 잡았어. 얘 봐. 얘 먹고 있는 것 봐. 엄마! 자동방생. 보고도 머리끄댕이. <laughs> 그러니까 엊그저께는 보고, <laughs> 보리, 보고 머리끄댕이 잡고 오늘은 광어 옆구리 잡았어. 왔다. 왔다. 얘 뭐야? 니가 왜 거기서 나와? <laughs> 온 거 같은데 잠깐만.
복어예요, 복어?
왔지? 그치, 왔지, 왔지? 온 거 같았어. 아까 가네가 다시 붙었나봐. 그 있잖아요. 갑오징어 하다가 갑오징어 떨어지잖아요. 그럼 바로 내리면 애들이 다시 붙어요. 그러니까 갑오징어 떨어졌다고 안 내리면 안 돼. 다시 꼭 내려줘야 돼. 옆조사님도 히트. 꼬집기 선수래.
들물에서 날물로 바뀌고 있는 과정이라 조금 입질이 뜸할 수 있습니다. 또 가기 시작하면 또 입질이 시작될 거예요.
지금 물돌이 타임이래요. 이럴 때 낚는 게 선수지. 열심히 해서 낚아보자. 꼬셔, 꼬셔. 이럴 때는 좀 액션을 줘서 꼬셔. 선수가 되어보겠어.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어, 옆조사님 꼬셨어, 가비. 옆조사님이 꼬셨어. 우와, 빵 봐. 우와, 와, 어닝 펴주셨어. 와, 어닝, 어닝 펴주셨어. 어쩐지. <laughs> 나 왜, 왜 갑자기 시원하지 했어. <laughs> 어닝 펴주셨어. 어, 왜 갑자기 시원하지 했네. 아, 나. 왔다. 왔어. 왔어요. 나 잘 꼬셨어. 콩콩콩콩콩콩으로 꼬셨어. 어, 가비. 가비랑, 가비가 조사님 줄을 걸었어요. 잠시만요, 조사님. 해드릴게요. 콩콩콩 꼬셨어. 물돌이 타임일 때는 콩콩콩 살랑살랑 하면서 애들을 꼬셔주자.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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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어, 왔어. 살랑살랑 봤죠? 살랑살랑 꼬시니까 물돌이 타임에도 무는 거. 올라타는 거. 아, 차가, 씨. 띡 소리 함께 내려야지.
여섯 시 십오 점 이 미터 나옵니다.
십오 점 이.
십오 점 이 미터.
히트, 히트. 일, 이. 나 와야 돼. 일, 이 왔어.
왔다. 봐봐 봐봐. 그러니까 일, 이 왔으면 삼 와야지. 일, 이 오고 삼 왔어요. 일, 이, 삼 순서대로. 좋아 좋아. 저는 올해는 다 귀신채비로 쓰는 것 같아요. 쭈갑은. 이게 애기도 그렇지만 채비도 그런 게 있어요. 그 똑같이 만들어 쓰, 쓰라고 하면 쓰겠어. 어떻게든 어떻게든 어떻게 만들겠어. 근데 이 채비라서 잡히는 것 같은 그런 믿음이 있다니까. <laughs> 애기도 그렇잖아요. 믿음의 애기가 있잖아. 채비도 그런 게 있다니까요. 조사님 히트 나오겠다. 선탑 히트했어. 그치, 왔어. 왔어. 그쵸? 맞죠? 내 차례지? 선탑 차례 갔으면 내 차례. 역시 역시 선탑 오면 내 차례가 와요. <laughs> 선탑, 그치? 차례차례. 어, 얘 먹물 먹물 먹고 있다. 먹물 먹고 있다. 졸로 싸. 왔다. 어, 어, 왔었는데? 완전 묵직했는데? 좀만 더 이따 챔질해볼걸. 왔다. 하나, 둘, 셋. 왔어. 조금 있다가 챔질했어요. 하나, 둘, 셋 하고. 와, 아까 왔을 때 바로 챔질했었더니 애가 빠졌거든. 지금은 하나, 둘, 셋 하고 챔질했어요. 하나, 둘, 셋. 먹물 좀 빼고 올릴게, 먹물 좀. 우와, 씨. 우와, 씨. 애기를 검은색으로 만들었어. 얘가 완전히 올라탈 때까지 약간 있어야 되나봐. 한 박자 쉬고 챔질. 맞아, 그 노래 있었지. 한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 그 키우라에서 새로 나온 새우 모양의 애기가 있어요. 누리 애기라고. 그게 아징이가 있거든요. 머리는 보라색, 밑에는 이 아징이색. 걔를 한번 써봐야, 써봐야겠어. 요거 한번 써봐야겠어요. 요거 색깔 되게 이쁘죠? 이거 이따 해 뜨면 먹힐 것 같아. 아, 지금 선장님이 배를 계속 이렇게 밀어주세요. 그래서 저희 지금 다시 팔 호 공동으로 다시 팔 호 쓰고 있어요. 왔다. 왔다. 누리 누리. 네, 해가 떠서 열한 시가 넘어서 누리를 쓸만했어. 누리, 갑오징어 전용 애기 누리. 어머나. 아, 차가워. 죄송해요.
얼굴 맞았어.
죄송해요. 얘를 안 켰어. 아, 나.
수건 있어요?
네. 아, 나.
수건 있어요?
네, 있어요.
얼굴 제대로 맞았어.
아, 그래요?
얼굴 제대로 맞았어.
누리, 누리, 누리 보여주다가 갑오징어 애기 누리. 얼굴 지대로 맞았대.
제대로 안 쳤다던데.
안 닦았어요? 가비 우선 잡고. <laughs> 가비 우선 잡고. 얼굴 그까이 거 뭐. 대충 닦고. 어, 누리 아무도 못 잡을 때 너 가비 데려왔어. 마음에 드네. 어메 뜨거. 어메 뜨거. 타라 타라 타라. 스윗하시라고요, 아빠리 선장님. <laughs> 맞아, 스윗하셔. 밝은 색상이 나오고 있어. 도깨비 한번 써보자. 도깨비. 지금 밝은 색상이 나오거든요. 도깨비 수박으로 바꿨어요. 어, 맞다. 맞지? 와, 도깨비 넣자마자 히트.
눈치가 빨라야 돼, 눈치가. 도깨비 가비, 도깨비 가비. 밝은 색상이 계속 올라오길래 역시 눈치 백단 안 먹기, 뭐 그 색상이 안 먹기 때는 얘네들이 색상을 보는 건 아니지만 물속에서 어쨌든 그 색상이 잘 보인다는 거잖아요. 조사님들을 빨리 스킵, 빨리 잡는 뭐 조사님들을 봐야 돼. 뭘로 낚는지. 그래서 바꿔줘야 돼. 아, 나 왜 이렇게 시원한가 했더니 어닝 내려왔구나? <laughs> 너무 재밌어, 오늘. 악으로 깡으로. 근데 오늘 좀 바람도 있고 파도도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내만권이라 그런지 확실히 괜찮네. 날씨도 좋고. 비 온다고 했는데 그것만 안 오면은 최고겠네. 밥 생각이 없어. 핫바 먹자, 핫바. 맛있겠다. 음, 맛있어. 홍단에서 만든 갑오징어 로드인데 얘가 지금 중저가예요. 십사만, 십삼만 원? 홍단에서는 십이만 몇천 원에 팔아요. 오늘 사용할 로드는 홍단 fishing에서 만든 붉은 홍 낚싯대예요. 붉은 홍 낚싯대. 구 대일 액션이고요. 티탄 팁으로 이루어진 낚싯대입니다. 저건 갑이다. 선탑 갑이다. 자, 사비 쌍거리, 쌍거리 한 번만 찍으면 안 돼요? 와, 감사합니다. 가비 쌍거리. 감사합니다. 와, 저분 가비 쌍거리 또 했어. 아니, 가비 쌍거리 두 번 했어. 아유, 부러워. 어, 가비, 가비. 내 차례, 내 차례, 내 차례. 둘, 셋. 왔어, 왔어, 왔어. 내가 왔는데 기다렸어. 역시 아직
진짜 물 징그럽게 안 가네요.
징그럽게 안 간대. <laughs> 와, 가비 사이즈 큰 것 봐. 와, 쟤네들 봐. 와, 가비 사이즈들 봐. 대박. 날씨 안 찍혔다. 이게 몇 분이야? 우비 안 가졌어요. <laughs> 바로 가다. 어, 왜, 왜 이러지? 아, 추워. 아, 추워. 아, 또 비 내린다. 오늘 날씨 왜 이러니? 어, 많이 추워요. 날씨 많이 추워요. 지금 패딩 점퍼 입고 있는데도 추워요. 그러니까 아까 한 두세 시간? 그때 반짝 덥고 다 추웠어요. 아침, 오후. 힘들어. 구매항에서 내만권 나오니까 사이즈들이 진짜 크네요. 오전에 그래서 되게 누나누나 재밌게 낚시를 했거든요. 근데 오후에 비가 오면서 되게 주춤했던 것 같아요. 그래도 무시인데도 불구하고 재밌게 낚시했습니다. 그 구매항의 앞다리오 선장님도 친절하시고 되게 재밌어요. 오셔서 한 번씩 낚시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비 너무 많이 와요. 주말에 낚시 조심하시고요. 안녕. 감사합니다. 빠빠이.